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현대차의 강한 모습, 왜 상승했는지 다 이미 아실 것 같습니다. 지금 현대차에 대한 부분은 자리를 좀 잘 만들어줬어요. 잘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물론 이 부분에 있어서 저는 이제 기술적인 부분, 그러니까 기술적인 부분을 제가 이제 보는 것은 그냥 자리가 좋다, 예, 이제 그런 부분이고, 이러한 뉴스 기사 이런 내용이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그동안에 매매를 해봤을 때 항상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좋은 또 내용도 나오더라, 또는 상승을 많이 하고 나서 좋은 내용이 나오더라, 예, 이러한 부분을 지금 많이 접해봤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좋은 내용이 나오지 않았다 하더라도 저는 현대차가 어느 정도 상승하지 않았을까, 예, 이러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인 부분이 다 맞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은 좋다라는 거예요. 위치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 그리고 여기에서 수급만 조금 이렇게 붙여주면 충분히 상승할 수 있었던, 오늘 많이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어떤 재료가 없었다라고 하면 약간 약간 조금 조금씩 상승을 했겠지만 좀 한꺼번에 이틀, 3일 이런, 아니면 일주일 그 간격에 나올 수 있을 만한 상승이 오늘 한꺼번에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보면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예전에 현대차 같은 경우에도 좋은 자리에서 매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상승하고 나서도 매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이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자리인데 왜 매도를 할까, 이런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리고 오늘 같은 날에는 자, 수익에 대한 익절도 있지만 본전에 대한 매도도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런 수급 확인, 그러니까 나는 수급을 확인 잘 안 해봤다, 이게 과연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고 하시는 분들은 한 번 정도 꼭 공부라기보다도 그냥 재미삼아서라도 이렇게 확인하시는 그런 부분도 좀 좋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네, 여기 자 보세요. 여기요. 지금 6월 9일부터 해서 여기에요. 고점입니다. 이 전 고점에 누가 개인이 상당히 매수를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기관은 익절을 했죠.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좋은 자리에서도 매도를 해서 좋은 상승을 못 챙기고, 그 다음에 이 전에 있었던 이 매물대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부분도 지금 본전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수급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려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인 대한 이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에 대한 지금 오늘 모습을 보면 갭으로 띄웠죠. 상당히 좋은 부분인 게 뭐냐면 갭으로 띄우지 못했다. 어떤 뭐 좋은 재료가 있어서 갭으로 띄웠던 그냥 띄웠던 될 수 있으면 좋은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묵직한 종목도 이렇게 띄울 수가 있지 않았나 싶은데, 그렇지 않다라면은 자, 어제 도지형 캔들이 나왔죠. 도지형 캔들은 무엇이죠? 예, 어느 정도의 변동성이 생길 수 있는 자리이다. 하락이든 상승이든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다. 그쵸? 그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전에 계속 올리지 못했던 이 120선에 대한 부분, 현재 120이다. 예전에 120이 아니라 현재 위치에 120이기 때문에 이 120 이 라인대 위에를 어떻게 갭으로 띄웠죠. 저항이 강하다. 저항이 심한 자리를 어떻게 갭으로 띄우면 더 강한 상승이 나온다라는 그러한 부분, 그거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한번 따로 영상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고, 그래서 오늘 이런 강한 슈팅이 좀 나왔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 저항, 저는 이제 캔들로 분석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저항이 생길 수 있는 자리, 자, 하단입니다. 첫 번째 하단이 11만 원인데 오늘 최고가를 찍었던 게 정확하게 11만 원을 찍고 빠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늘 찍을지 언제 찍을지는 모르지만 일단 올라오면 첫 번째 저항이 생기는 자리가 이 자리다. 그래서 지금 저항이 생긴 겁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더 추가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죠? 현대차는 상당히 지금 괜찮다. 자, 제가 현대차에 대해서 계속 여기서 말씀드렸었던 게 뭐였죠? 예, 이 자리. 지금 제가 6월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게 현대차를 매매하는 것보다 부품주가 어떻겠느냐, 상승에 비해서. 이렇게 봤을 때는 제가 그동안에 말씀드렸던 내용이 어떻게 부품주가 더 나을 수 있었는데, 오늘 보면 부품주보다도 더 좋은 흐름이 나와줬죠. 그렇죠? 그런 거 봤을 때 일단은 지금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와줬다. 그런데 여기에서 제가 이 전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과연 이 대형주가 카카오라든지 네이버 같은 그러한 상승이 나와줄 거냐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저는 일단은 지금은 어렵다. 그러니까 이거를 부정적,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있어서는 그냥 제 분석일 뿐입니다. 예, 제가 맞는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장기로 보는 것은 한 단계 한 단계 봐야 돼요. 여기를 봤을 때, 자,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죠. 그러면 다음 여기겠네 라고 하지만 내려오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단계별로 확인을 해야 된다 라는 뜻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여기가 제가 저항이다. 그리고 여기만 좀 돌파가 나오면 좋다. 갭으로 띄워서 올렸죠. 마찬가지예요. 지금 위치에서는 여기에서 저항이 한번 생겼던 자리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하면 이거 상승하는 거죠. 이렇게 2차의 상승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2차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중요한 자리를 돌파가 나와야 되는 거는 맞습니다. 그렇게 돌파가 나와야 되고, 돌파가 나온다라고 해서 무조건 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저항이 생기는 구간에서 아무리 좋은 재료가 나왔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가는 것이 아니라 숨을 고른다, 아니면 다시 조정 후에 가는지, 네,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해야 돼요. 지금 이 전의 모습만 보더라도 이 자리에서 이렇게 좀 밀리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꼭 밀린다. 또 이렇게 올라간다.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를 돌파를 바로 나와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좋은 그림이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아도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저항이 한번 생기면, 자, 내일 바로 올릴 수도 있겠지만, 당연히 양쪽을 다 생각해야 됩니다. 올릴 수도 있겠지만 빠진다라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니라 빼고 나서 다시 들어 올리면 된다. 그리고 지금 오늘 워낙 강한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만약에 빼지 않습니까? 여기서 익절할 걸. 이거 안 좋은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렇게 제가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걸 오늘 한꺼번에 갔어요. 그러면 너무 힘들죠. 사람도 그렇고 기계도 그렇고 한꺼번에 순식간에 모든 물량 그리고 한꺼번에 일을 처리를 해야 된다. 그럼 어느 정도 과부하라는 게 <laughs> 생기지 않습니까? 좀 표현이 그렇지만. 예, 그래서 지금 거래량도 상당히 많이 터진 상태이고, 그러니까 여기에요, 여기. 여기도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도 이런 겁니다. 20선을 돌파를 하고 좋은 자리, 그러니까 저항을 다 뚫고 갭으로 올렸지만 저항이 여기 이렇게 생긴다라고 해서 안 갔나요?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흐름이 예, 좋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갔기 때문에 좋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만약에 시장이 좋지 않던 어떤 이유든 좋지 않아서 빠진다라고 하면 아, 여기서 익절할 걸. 그러니까 이 주식은 아무도 모른다. 상승 하락을 누가 알겠습니까? 몰라요, 이거는. 네, 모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알 수 있는 게 여기를 돌파하며 어디까지 가서 어디를 가서 만약에 돌파할지 할지도 모르지만 만약에 돌파하면 어떤 모습이 나오면 좋다. 이제 이러한 분석 정도이지, 이게 여기 갑니다. 바로 내일 여기 갑니다. 내일 여기까지 빠집니다. 예, 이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분할 매수, 분할 익절이라고 얘기가 나오는 것이 모르기 때문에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슈퍼개미다 하시는 분들 대부분 얘기를 들어보면, 자, 뭐 해외에도 있고 뭐 국내에도 있고 많지 않습니까? 주식으로 큰 돈 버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수익도 크게 나지만 손실도 크게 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손실에 대해 있어서 어떻게 크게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쭉 홀딩을 하죠. 그러니까 그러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여기에서 수익을 챙길 걸, 그죠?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빠지면요, 빠지면 아, 챙길 걸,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잘 판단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상승의 엄청난 상승과 엄청난 하락에 대한 우리가 그 순서는 알 수 없지만, 네, 여기에서 어떻게 이 종목을 가져가야 되느냐, 이건 차트적인 내용이 아니에요. 현대차에 대한 확실한 재료를 있고 이 현대차에 대한 기업에 대한 아무리 확실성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 보시면, 자, 큰 그림을 좀 볼게요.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여기에서 이렇게 빠진 거다, 아니면 여기 밑에서 이렇게 올라올 거다. 예, 이거는 알 수도 없는 거지만 좀 예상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나는 단타에 대한 확실하게 좀 하셔야 돼요. 단타로 챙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매도가 맞아요. 익절이 맞지만 나는 큰 그림으로 잘 보겠다. 근데 저는 이미 말씀드렸지만 아주 큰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사실 저는 없습니다. 현대차에 있어서는. 근데 이건 제 <laughs> 생각이고, 그렇게 생각하신다라고 하면 이 정도 약간 밀린다 하더라도 전혀 신경 쓰면 안 되고요. 그리고 올라온다 하더라도 익절에 대한 부분보다는 한번 여기에서 이렇게 횡보를 해서 자리를 잡아줘서 추가 상승이 나오는지 이러한 부분도 확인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일단은 아주 큰 지금 위치에서는 여기가 돌파가 나오면 네, 이러한 자리 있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색칠을 할게요. 너무 지저분하게 라인이 좀 많은데, 자, 좀 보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이 좋은 자리를 돌파가 나왔다. 지금 현재 위치요. 그러면 저는 요 윗자리거든요. 여기 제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요런 자리. 네, 여기 대략 한 12만 5천원. 네, 이 자리 한 대략 지금부터 20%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실 수도 있다. 자, 여기 돌파가 나오고 이 자리요. 안착을 해주고 나서 이런 패턴이요. 그죠? 네, 이러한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홀딩을 하실지 익절을 하실지 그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장기냐 중기냐 단기냐 이런 것도 보시면서 분할로 끊어가세요. 확실하지 않다라고 하면 익절이 날 때, 수익이 날 때 조금씩 끊어가시고, 아니다, 나는 확실성이 있다 라고 하신다라고 하면 조금 더 확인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시장에 대한 부분도 꼭 체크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